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참으로 시끄럽고 소란스럽습니다. 거리의 소음뿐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도 어지럽습니다. 모두가 자신을 말하려 하지만 정작 듣는 이는 드뭅니다. 그래서 세상은 점점 더 소란스러워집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안에 흐르는 마음의 소리입니다. 소음은 밖에서 들려오지만 진정한 혼란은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시끄러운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요란한 것이다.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원한다면 먼저 마음의 소리를 잠재워야 합니다. 생각을 멈추고 숨을 고르는 순간 마음의 거울이 맑아집니다. 침묵 속에서 들리는 건 공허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이 보내는 울림이며 우주가 건네는 조용한 대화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로 세상을 바꾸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침묵 속에서 자라납니다. 들숨과 날숨, 그 사이에 삶의 모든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저 조용히 듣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리가 아닌 내면의 진리를 향한 귀 기울임이지요. 때로는 침묵이 천 마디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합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마음, 그것이 진정한 소통이며 자비의 시작입니다. 누군가를 이해하려면 그들의 말이 아닌 그들의 고요함을 들어야 합니다. 그 침묵 속에는 그들의 아픔과 바람, 그리고 우리가 보지 못한 진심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말보다 마음으로 듣고 판단보다 이해로 바라보며 서두름보다 멈춤 속에서 지혜를 발견하십시오. 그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삶의 본질은 요란함이 아니라 조용한 마음 한가운데 있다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많을수록 실수도 많고 침묵은 마음을 보호하는 문이다. 오늘 우리는 그 말씀 속 지혜를 되새기며 나아갑니다. 침묵은 단순한 침묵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면을 향한 귀 기울임이며 진정한 나를 만나는 첫걸음입니다. 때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강한 대답이 됩니다. 당신을 오해하는 사람이 있어도 억지로 설명하지 마십시오. 시간이 흐르면 진실은 드러나고 당신의 삶이 스스로 증명할 것입니다. 말은 바람처럼 흘러가지만 그 울림은 오래 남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침묵을 배우고 이해를 먼저 택합니다. 진정한 경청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세상의 본질이 보입니다. 분노가 올라올 때 침묵하는 사람은 이미 자신을 이긴 사람입니다. 입을 다스리는 것은 마음을 다스리는 일입니다. 마음이 어지러울 때 내뱉은 말은 돌처럼 무겁게 남고 맑은 마음에서 나온 말은 꽃처럼 피어나 위로가 됩니다. 한마디 말이 인연을 끊기도 하고 다시 잇기도 합니다. 그러니 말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하십시오. 그 말이 진실한가, 필요한가, 이로운가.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입을 여는 것은 문을 여는 것과 같다. 언제, 어떻게 열지 신중하라. 감정이 흔들릴 때는 잠시 멈추십시오. 숨을 고르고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십시오. 그 짧은 멈춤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냉정함은 차가움이 아닙니다. 감정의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입니다. 바다의 파도처럼 감정은 일어나고 사라집니다. 그 파도를 잡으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십시오. 모든 감정은 흘러가고 남는 것은 깨달음뿐입니다. 조급함은 눈을 가리고 기다림은 지혜를 자라게 합니다. 모든 일에는 그에 맞는 시기가 있습니다. 타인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신을 비추어 보십시오. 대상은 언제나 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비난 속에서도 진심을 잃지 마십시오. 모두에게 인정받으려는 마음이 괴로움의 씨앗이 됩니다. 논쟁은 누군가 멈출 때 끝납니다. 그 불길에 기름을 붓지 마십시오. 조용히 멈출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강자입니다. 타인의 허물은 잘 보이지만 자신의 허물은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늘 자신부터 돌아봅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그들 또한 배움의 길 위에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 나를 배우는 것입니다. 행복은 외부가 아니라 내 안에서 피어납니다. 마음속에서 피는 조용한 꽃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불행은 마음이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닿을 수 없다. 욕심은 모래와 같습니다. 세게 쥘수록 더 빨리 흘러갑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복을 부르고 자비는 모두를 치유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겨도 겸손하며 참는 사람은 약한 자가 아닙니다. 그는 깨어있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깨달음의 자리입니다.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삶의 의미는 지금 이 한 호흡 안에 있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고 세상이 시끄럽다면 내 마음이 어지러운 것입니다. 모든 경험은 배움이 됩니다. 고통도 기쁨도 나를 성장시키는 스승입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십시오. 그것은 그들을 위한 일이 아니라 당신을 자유롭게 하는 일입니다. 미움은 족쇄입니다. 그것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고요한 마음은 세상의 울림을 담는 그릇입니다. 침묵 속에서 들리는 것은 내면의 목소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듣는다. 세상이 요란할수록 고요 속에서 자신을 만나십시오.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깨달음의 문입니다. 억눌린 감정이 떠올라도 그저 바라보십시오. 내 안에 이런 마음이 있구나. 그 알아차림이 깨달음의 시작입니다. 깨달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매일의 일상 속, 작은 숨결 속에 깃들어 있습니다. 마음이 고요할수록 감사는 깊어지고 이해는 용서로, 용서는 지혜로 이어집니다. 마음이 밝으면 세상도 밝습니다. 먼저 나의 마음을 맑게 하십시오. 고요함은 모든 지혜의 뿌리이며 그 속에서 우리는 진리를 봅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며 당신 안의 평화를 느껴보십시오. 그 평화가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열반의 씨앗입니다. 오늘 하루 부드럽게 침묵하고 냉정히 바라보며 따뜻하게 이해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화를 전했다면 그 평화가 세상에 조용히 퍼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